도 무찔렀는데 나미 따위야. 무찌를 수 있지. 음.
따라와.
다대라니. 음. 다대 아저씨. 원딜 다대. 원딜 다대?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자, 알리야. 밑 달리는 줄 알았네.
나 지금 열받았어.
아, 풀 빠졌어 이렐리아. 이 친구 뭐 하는 거야? 음. 이렐리아 풀 빠짐. 아니 아니야, 괜찮아.
달려간다.
봇갱 안 올 테니까. 어, 봇캐리 갈 테니까 뭐 나쁘진 않은 선택이다. 탑갱 가겠지? 봇캐리 가면 돼요 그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뭐지 이건? 이건 뭐지? 인베올 느낌이군. 가려줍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어, 가네. 도망가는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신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체력 보충하고 왔죠. 음. 할랄랄랄라. 리시해야지.
따라와.
가자. 루시안 알리라. 루시안 브라운 할 걸 그랬나? 알리도 좋지. 알리 기세 탄 김에 알리 계속하죠.
달려간다.
질 때까지. 어차피 아, 저건 Q야. 이 자식? 이 자식?
내가 길을 알아.
우리 원딜이 훨씬 세지롱. 아싸, 풀 뺐다. 이득! 이득이지.
따라와.
알, 나미 노플. 음, 알리가 이렇게 셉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안되겠다. 아, 거리가 안되네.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 이득을 굴려봐 나가면 된다.
달려간다.
무리할 필요 없어, 젤리야. 라인전은 무위를 하고 있으니까.
어?
퍼스트 블러드.
아, 빨리 뽑기를 할 줄이야.
내가 길을 알아.
망했군. 도망쳐, 알리. 도망쳐. 아, 망했군.
나 지금 열받았어.
망했어.
달려간다.
죽이셈, 이거. <laughs> 왜 안 죽여? 어, 내가 킬을 먹게 하다니. 이, 인정 많은 친구군.
따라와. 나 지금 열받았어.
안되겠다. 집에 가야겠다. 죽겠다. 야, 나 죽겠어. 집에 간다. 물이에요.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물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이 아니야. 좋았어. 완벽했어. Good shot. 빨리 밀어주셈. 힐하고 집에 가야지. 안 밀어도 됨.
달려간다.
Good shot, good shot, 자르반. 저건 주지 뭐. 집에 갑시다. 난 피가 없어. 좋아. 이 포션, 이 포션.
내가 길을 알아.
완벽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젤리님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기다렸는데. 아, 죄송합니다. 오늘은 아침까지 하려고 해요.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어, 뭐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없는데 죽었다. 살았다. 대박. Good shot? 어, good shot. 근데 top 솔킬 안 좋아.
달려간다.
Top 솔킬은 좋지 않아. 살이지 뭐. 살이고 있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킬. 킬 좋구요. 사리고 있읍시다. 찬스는 언제나 오기 마련이지.
내가 길을 알아.
이라지 뭐. 아, 아, 아파요.
나 지금 열받았어.
어어. 너무 매서운데? 이 친구들.
내가 길을 알아.
나도 매섭지? 나도 한 매서움 한다고. 미드 조심해, mid. Mid 조심하시오.
따라와.
미드 조심하라고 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말이 안 통하는 외국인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달려간다.
아, 말이 안 통하니까 이거 너무 답답해. 아, 분명히 로밍 갔다고 했는데, 아, mid 이걸 당하면은 망하는 거지. 음, 하지만 괜찮아. bottom에서 캐리하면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괜찮아, 괜찮아. 아, 나미한테 저걸 이 킬을 주네. 백 핑을 찍어야겠다, 다음부터는. I am ping. 아, 퍼킹.
나 지금 열받았어.
아, 말이 안 통해. 오케이? 알아들었어? 로밍 같다고 몇 번을 말해야 돼.
내가 길을 알아.
연운 이즈리얼인데 라인전 이득을 봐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미한테 로밍을 당하다니.
따라와.
알린데. 똑똑? 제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로밍이 뭔지 내가 알려줘야겠어, 친구들한테.
따라와.
근데 할 게 없네. 어? 할 게 있나? 할 게 없군. 와드만 받고 그냥 돌아오죠.
내가 길을 알아.
상대 블루 카정 가도 될 것 같은데. 엄, 엄. 대포다! 이 대포는 제 겁니다.
내가 길을 알아.
나미가 또 안 보여. 로밍 간 건 아니겠지? 좋았어. 위압감을 줬어, 상대한테.
나 지금 열받았어.
이득이. 위압감만 주면 돼. 그게 알리 본연의 목표니까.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 이 나미 세네. 강력하구만, 나미. 갱호응 좋은 알리스타님, 알리스타입니다.
달려간다.
보태 한번 와주세요. 보세 한번 오셈.
따라와.
완벽하죠? 알리스타 더블유 하면서 넉백 시간과 평타로 상대방을 잡아냅니다. 아주 깔끔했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뿅!
뿅, 뿅.
따라와.
뿅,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르반이 kill 먹네. 우리 원딜한테 kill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음.
나 지금 열받았어.
아깝구만. 깔끔하죠? 용 가도 될 것 같은데. 안 가면 집에 가지 뭐. 어, 집에 가자. Good, good, good shot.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날 막지 못해. Mana potion은 중요하니까 하나씩 사줍니다. 오케이, 살았다. 살았으면 이득.
내가 길을 알아.
랄랄라 랄라 왕왕왕. 좋았어. 이대로 승급전을 빨리 따자. 알리스타 친까지 아주 좋아요. 오케이, 이렐리아 솔킬 나오나요?
달려간다.
이렐리아 한번 솔킬 나올 것 같은데. 솔킬 각이야 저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씨에스 몇 개만 먹고 로밍 갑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여기 ward를 박았군. 지워줍니다.
내가 길을 알아.
건방진 물고기 나미 같은, 어디서 내 핑와를 지우려고. 저리가 저리가 샘.
따라와.
음, 좋아 좋아. 아직까지 아주 좋아요. 리신 top. 리신 top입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저리가 샘. Ward.
내가 길을 알아.
좋았어. 이대로 쪼인다. 쪼여버려. 쪼여버려. 쪼여 쪼여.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쪼여 쪼여. 힐.
달려간다.
온다 이거. 적 들어온다. 오케이, 안 온다. Heal.
따라와.
죽을 운명이라고.
Heal.
나에게 당할 운명이다.
야 그러지? 아, 아, 아파.
나 지금 열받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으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겠습니다, dive.
따라와.
가겠습니다, 형님. 잡으십시오, 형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shot입니다. 제라스가 궁을 쓰러 오는군요.
나 지금 열받았어.
힐을 하고요. 아래로 도망칩니다. 피, 흡. 궁을 쓰러 안 오는군요. 몸 괜찮습니다. 아, 스테이스타님 제 몸 걱정하신 거 감사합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죽었네요. 어? 쌌네요. 좋았어요. 죽었네요. 도망갑시다. 아, 아깝다, 아깝다. 핑화 한 대인데. 아, 내 핑화. 아니, 상대편 핑화.
달려간다.
아, 자르반 아깝다. 제라스 노플. 제라스 노플. 결국은 블루는 제라스에게. 너무 아깝군. 하지만 bottom이 완벽하게 거의 이겼기 때문에 큰 상관없습니다. 상대편 이즈리얼은 거의 패망한 수준이야.
달려간다.
완전 패망했죠? 좋아, 가자. 리신 혼내주러 가자. 과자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미가 로밍 갔네. 하지만 이렐리아, 이렐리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라와.
나미가 로밍을 가다니. 어리숙한 친구고. 아, 와드를 샀네. 아, 이 와드가 언젠가 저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깜빡하고 와드를 샀어. 아, 와드를 사면 안 됐는데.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핑 하나 지워야지. 도망갑시다. 그리고 핑와 지운 걸로 인해서 이즈리얼은 상당히 쫄아있어. 언제 다이브를 칠지 모르기 때문이죠.
내가 길을 알아.
어? 리신 온다. 너 죽는 거 아니야?
달려간다. 들어주지.
이 자식이 건방진 녀석이 내 이즈리 아니 내 이거 내 우리 편을 공격하지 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지 말지. 아, 아깝다. 앞에 가지 말지.
내가 길을 알아.
아, 이 친구가 진짜 완벽하게 살렸는데, 기껏 살린데 스펠을 다 쓰면서 이즈리얼을 잡았는데 말이야. 나미한테 죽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허허, 이 친구 집중하세요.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가 길을 알아.
한 번만 용서해주겠어. 한 번만 용서해준다. 좋아, 가자. 올라가자. 미드로 가야겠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가자. 코그모가 십육 레벨이 되면은 게임이 알아서 뭐 우리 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어, 아주 이득입니다. 블루 줘야 되는데 코그모.
헤이 코그모 blue blue man.
달려간다.
아, 이 자식 말이 안 통하니까 이거 매우 힘들구만. 저리 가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Q 데미지 엄청 세다. 반피 가까이 까여요.
나 지금 열받았어.
엄청 세죠 Q 데미지. 잘 가셈.
따라와.
보스는 안 되지 이거. top이나 가라 top이나. 보스는 안 돼.
내가 길을 알아.
어, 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안 돼. 게임이 망가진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게임이 망가진다. 도망쳐. 힐을 해야 돼 빨리. 제라스 너무 쌤.
따라와.
도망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쳐.
나 지금 열받았어.
아, 이거 게임 지겠는데? 어, 게임 지겠어. 조심해야 돼. 랄랄라. 게임이 매우 위험한 상황이.
따라와.
코그모 십육까지 어떻게 버티나요? 어떻게 버티나요? 원딜 차이는 안 나. 그리고 킬 차이가 많은데 왜 차이가 안 나지? 원래 지금쯤이면 팍팍팍 압살을 해야, 해줘야 정상인데 압살을 하지를 못하고 있네.
나 지금 열받았어.
연운이즈인데 매우 실망스럽군. 루시안 가지고. 미드만 살리면 된다. 미드 이렐은 뭐 적당히 컸고요. 레넥도 적당히 컸.
누구도 날 막지 못해.
top은 똑같아. 씨에스가 많이 밀리긴 하는데 top은 똑같아. 보 차이는 나면 안 돼요. 보 차이는 절대. 내가 있는데 보 차이가 날 리가 없지.
내가 길을 알아.
빨리 봇 깨고 로밍 가는 게 가장 딱 좋은 그림입니다. 봇 깨고 빨리 미드 합류해서 한타 해야 돼. bottom은 라인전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아.
달려간다.
말리면. 빨리 깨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갑시다. 야, 죽는다 그러다 방어 막 방어 막 하면서
따라와.
미드 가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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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 이 리신? 제라스가 생각보다 세. 제라스가 조심해야 돼요. 여기 안에 리신이 숨어있어.
나 지금 열받았어.
어? 안 맞네?
안 맞네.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지. top에 갑니다. Top!
내가 길을 알아.
Top을 간다. 저걸 죽인다. 잡았다. 오케이, good shot. 어시죠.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오케이, 감사.
학살 중입니다.
어, 내가 왜 kill이지? 여러분, 제가 왜 kill이죠? 왜 내 kill이야? 왜 나한테 kill이 있는 거야?
달려간다.
Passive로 먹었나? Kill을 passive로 먹은 느낌인데. 어, 내가 kill 먹다니. 안 좋아.
내가 길을 알아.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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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mid 조심하세요, mid!
나 지금 열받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조심하세요. 지금 리신이랑 적들이 다 가고 있어. Mid 조심하시오. 내가 가고 있으니까. 조심, 조심해. 이 알리스타가 직접 가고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으니까요. 도망갑시다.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이렇게 빨라, 남이. 기동신이군. 아, 아깝다. 죽으면 안 됐는데 죽어버렸네. 괜찮아요, 괜찮아. 한 번 실수 정도야 뭐. 눈 감아줄 법하지. 코그모 메자이? 여기서 갈 템은 상대 마법이 좀 세니까요. 미카엘 갑니다. 미카엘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군단보다는 제라스 씨씨기, 나미 씨씨기도 있으니까 겸사겸사 마방 올릴 겸 마방 올릴 겸 어, 미카엘 가지고요.
달려간다.
미카엘 가서 코그모랑 루시안만 살리면은 게임 이기는 거지.
따라와.
플래시 안 쓰고 죽었으니까 이번 한타 때, 용 한타 때 대박 터질 수 있을 것 같아. 플래시를 아끼고 죽었지 일부러. 용이 다가오니까 말이야.
나 지금 열받았어.
아, 또 낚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또 낚였어. 풀 쓰고 죽.
달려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하! 들어가지 말걸. 와드 그냥 부수면 됐는데 완전 망했네요. 어. 완전 망했네.
와드 빨리 부숴주지. 루시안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제라스 때문에 안 부수나 하고 내가 했는데 망했네 인생. 가자 가자 미드.
내가 길을 알아.
아직 할만해. 많이 따라잡혔지만 그렇게 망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망하진 않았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음, 용이 또 날라갔네. 근데 아, 플래시 빠지고 용 날라간 게 너무 뼈 아파요. 이 판 잘하면 지겠다. 상대 이즈는 못 컸는데 제라스가 세.
내가 길을 알아.
가자 빨리. 올라가자 밀고.
달려간다.
어디가 집에? 또 집에 가네? 오케이. 핑와 지우고 가야겠다. 핑와 핑와. 지워졌군. 좋았어.
따라와.
와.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저기 제라스가 자리를 상당히 잘 잡아요 지금.
나 지금 열받았어.
제라스를 먼저 없애야 되는데 제라스 폭딜이 너무 세다. 핑와다. 지워.
따라와.
지우지마. 나중에 지워. 우리 편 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지워주면 씨, 지워 이제. 지워 지워 지워. 와드 팍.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핑와다. 못 지워 저거. 너무 위험해. 음, 이렐이 와야 돼요. 이렐 한타. 이렐 끼고 오 대 오 한타 하자.
따라와.
너무 똑같아졌어. 코그모 십육 언제 되지? 코그모 십육 레벨이 너무 머나먼 시간처럼 느껴지네요. 백 년 같아.
내가 길을 알아.
좋았어. 이거 잡지. 왜 안 잡아? 궁 쓰지.
이쯤에서 끝내주지.
야, 루시안 궁을 너무 늦게 썼다.
나 지금 열받았어.
좀 빨리 슬로우 묻혔을 때 너무 너무 재는데 이상하게. 아이, 뒤에 그거랑 상관없지. 뭔 핑계거리 대고 있어요 이 아저씨가.
달려간다.
어. 핑계 댈 걸 대야지. 루시안 궁인데 뒤에 있는 거랑 뭔 상관이야. 이 아저씨가 말이야 핑계만 늘었어. 저리 가셈 레넥톤. 야, 그냥 빼라.
따라와.
아, 이 친구가 진짜 뭐 하는 거죠?
나 지금 열받았어.
아니, 그냥 빼면 되는데 왜 kiting 하려고 그래? Kiting 왜 할라 그러지? 그냥 빼지. 아, 이해할 수가 없구만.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야, kiting을 왜 할라 그래? 그냥 빼야죠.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원딜, 원딜러인데 왜 그래? 심각한데? 여기서 그냥 빼면 살았거든? Kiting 하려고 막 하다가 죽었어.
내가 길을 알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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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스.
달려간다.
제라스, 제라스.
더블
이거 죽이셈. 망했다. 망했다.
달려간다.
안 망했다. 아니, 빼세요, 제발. 남이 죽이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힘드네, 게임이.
제압되었습니다.
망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따라와.
좋았어, 좋았어. 야, 루시안 때문에 지겠는데? 심각하다. 심각해. 근데 왜 제라스를 안 죽이지? 음, 일단은 이거 미카엘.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미카엘을 가줍니다. 이렐리아가 킬딸에 눈이 멀어서 제라스를 안 죽였어요. 제라스 잡았어야 했는데. 가자, 가자. 빨리 살려줘야 돼.
달려간다.
가자, 가자.
나 지금 열받았어.
가자, 가자. 이거 지면은 매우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 이 판은 이겨야 됩니다. Bottom 차이가 그렇게 났는데 이거를 비등하게 게임 가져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야.
내가 길을 알아.
이걸로 끝이다.
따라와.
음, 음, 음. 랄랄라 랄라. 바론 시야 먹어야 되는데.
나 지금 열받았어.
아비 정도는 괜찮죠. 죽지만 않으면 돼. 아비아오. 제라스 위쪽 간다.
달려간다.
조심. 애들 들어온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시야가 없군.
안되겠다. 아, 안되겠어.
내가 길을 알아.
와드 충전해온다. 미카엘 나옵니다. 이번에 미카엘을 이용해서 최대한 싸워야 돼. 코그모 이거 십팔 레벨 언제 되니? 화력 차이가.